주간 안전예보입니다. 가을 수확기가 시작되면서 농기계 사용이 늘고 있습니다. 농기계를 사용하기 전에는 주의사항과 안전수칙을 충분히 숙지하고 작업 전에는 반드시 농기계를 점검해 사고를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농기계 사고 위험률을 보면 충남, 전남 지역이 삼십, 전북, 경남 지역이 사십입니다. 충북 지역은 사고 위험지수가 오십이니 농기계 사고에 더욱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가을철은 단풍놀이를 즐기는 등산객이 늘면서 안전사고의 위험성이 특히나 높습니다. 산악사고 발생률을 보면 부산이 이십, 대구, 인천, 광주 등 여섯 개 지역이 삼십입니다. 서울 지역은 사고 위험지수가 사십이며 경기 지역은 육십입니다. 특히 강원 지역은 사고 위험지수 칠십이므로 강원 지역에서 등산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는 농기계 사고 예방 요령을 알아보겠습니다.